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어, 무지 위크라고 해서 십 퍼센트 할인하는 <laughs> 기간이 있었거든요. 저도 막판에 가가지고 그냥 몇 가지 구입을 했습니다. 집에 보니까 가장 많이 깨트리는 게 밥공기더라고요. <laughs> 음, 설거지하다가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이가 나가거나 아니면 박살이 난 게 지금 밥공기가 몇 개가 되더라고요. 무지에 그릇도 단아하고 예쁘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그릇 종류하고 제가 구매한 것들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밥공기 사이즈 L이고 이게 이제 엑스라지입니다. 음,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연한 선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의 굽이 있어서 단조롭지 않은, 어, 그런 단아한 느낌의 일본식 밥공기입니다. 저는 L 사이즈 <laughs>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근데 L 사이즈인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그리고 이제 김쌤은 엑스라지. 이렇게 선이 들어가 있는, 어, 시리즈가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같은 라인으로 앞접시 두 개를 샀습니다. 네, 살짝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서 앞접시로 쓰면 좋을 것 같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사천구백 원, Made in Japan이고요. 이렇게 앞접시 샀고요. 제 가장 만만하게 빠르게 끓이는 국이 미소국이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산 무지의 이 그물 국자를 이제 미소 된장 넣고 여기 보면은 냄비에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미소국 할 때 이걸 잘 쓰고 있고 미소국을 담을 수 있는, 어, 국그릇을 찾고 있었어요. 네, 칠기 국그릇입니다. S 사이즈, L 사이즈. 아, 이게 네, 잘 보이다가 매장에서 사려고 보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몇 군데를 가봤는데 최근에 갔던 매장에서 보여서 사게 되었는데요. 이게 안 보여가지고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어, 댓글에 이걸 안 보고 사면 안 예쁜 색깔이 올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저도 이게 나무 결이라든지 컬러가 조금씩 달라서, 어, 자세히 보고 고른 거거든요. 나무 결이라든지 컬러를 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작은 거는 <laughs> 제가 먹고 큰 거는 김쌤이 네, 먹는 걸로. 아, 이 아카시아 볼도 제가 무지에서 예전에 구매한 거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어, 나무 결이 다 다르고 컬러가 자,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또 이런 칠기 국그릇은 음, 온라인으로 사시는 것보다 직접 보고 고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하고 어, 무지의 유리 그릇이 굉장히 가격이 좋더라고요. 음, 제가 요 나무 아카시아 볼에 이렇게 뭐 과카몰리라든지 살사 이런 거 놓는데 약간 유리로 되고 좀 깊은 게 필요해가지고 어, 이걸 하나 샀습니다. 가격이 이천삼백 원 밖에 안 해요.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쉐입으로 좀 더 낮은 것도 있고 깊, 음, 깊은 거, 또 넓은 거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리 볼도 작은 거 구매를 했습니다. 음, 무인양품의 스테인리스나 아니면 이게 검정색으로 좀 통일을 하려고 좀 바꾸고 있어요. 어, 이 추천템으로 말씀드렸던 이 실리콘 조리 스푼, 이거 S 사이즈인데 이거 정말 좋고요. 이게 좀 더 큰 L 사이즈도 많은 분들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이 실리콘 브러쉬, 이것도 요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귀여운 다이소 이 브러쉬를 사 년 동안 썼거든요. 김밥 할 때, 뭐, 뭐 장어구이 할 때 했는데 이게 좀 짧아가지고 좀 불편했어요. 제가 구독하고 있는 감성적으로 요리를 찍으시거든요. 그분도 이걸 쓰더라고요. 그래서 따라 샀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다음에, 어, 뒤집개랑 국자도 샀어요. 그래서 이 뒤집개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보여드렸는데 이게 넓고 또 보통 제가 사용하는 게 이케아의 이 뒤집개인데 이게 좀 좁아가지고, 어, 계란 뒤집을 때 이럴 때 뭐 전 부칠 때 좀 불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넓은 게 필요해서 딱딱한 재질이어가지고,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보다 제가 계란말이 했을 때 여기 이게 달라붙으면 씻을 때 좀 설거지 할 때 불편하잖아요. 근데 스테인리스보다는 덜 붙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잘 사용하고 있고, 또 국자도 제가 이게 한샘에서 샀나? 어, 한샘에서 샀는데 이것도 되게 한 사 년 썼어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국을 여러 번 <laughs> 떠야 돼서 좀 더 큰 사이즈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이 물티슈 케이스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시고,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뭐였냐면은, 아, 그러니까 매수가 큰 물티슈는 맞지가 않아서 제가 이거 노브랜드 건가? 아, 노브랜드 물티슈를 넣었는데 이게 별로 퀄리티가 좋지가 않아요. 이번에 딱 맞는 물티슈 리필형이 나왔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어, 이게 또 자연에서 생분해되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너무 딱 맞는 <laughs> 게 나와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구매를 했습니다. 까지 해서, 음, 최근에 구매한 무인양품 제품들 보여드렸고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짜잔! 깜짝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 때 입은 홈웨어인데요. 어, 브랜드는 베뉴먼트라는 브랜드입니다. 어, 제가 브랜드에서 협찬받은 건 아니고 지인께서, 어, 선물 후원을 해주셨어요. 이 베뉴먼트라는 브랜드가 한남동에 샵이 있고 또 이십구 센티미터와 또 더블유 컨셉에 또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홈웨어를 입어보시고 네, 좋다고 하셔서 이렇게 선물 후원을 해주셨어요. 제가 촬영 때 입은 거는 이제 제가 갖고 또 이렇게, 어, 반바지를 <laughs> 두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니까 한 칠만 원 상당의 반바지고요. 보니까 제 구독자층이 어, 보니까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젊으신 분들 입으시면 예쁠 것 같고요. 어, 또 어머니들께서는 네, 자녀분, 어, 선물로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반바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밖에도 나가서 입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리넨하고 코튼하고 혼방이 되어 있는 이 바지, 어, 홈웨어로, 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절감이 사실 제가 요거를 선물을 올 여름에 받았었는데, 음, 크리스마스 선물로 구독자님께 드리려고 아껴줬다가 약간 좀 계절감이 떨어지긴 하지만 내년에 예쁘게 입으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마슈룸의 두 번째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세요.